안녕하세요. 푸르메스마트팜 서울농원 카페 라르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꽃차 우리는 법에 대해 소개하려 합니다. 먼저 도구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꽃차를 우릴 다기포트, 온기를 유지해줄 워머, 컵과 받침, 서울농원에서 키운 맨드라미로 만든 맨드라미 꽃차, 꽃차 집게, 마지막으로 뜨거운 물이 들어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꽃차를 우려보겠습니다. 다기포트에 꽃잎을 3개에서 5개 정도 넣어주시면 색이 예쁘게 우러납니다. 잔만 이용한다면 하나에서 2개의 잎으로도 충분합니다. 포트에는 100도 끓는 물을 넣어두었고요. 꽃차를 우릴 때는 꽃에 뜨거운 물을 원을 그리듯 부어주면 됩니다. 2, 3분 기다린 후에 꽃차가 잘 우러났다면 잔에 부어 즐기시면 됩니다. 꽃차를 마시기 전 눈으로 색을 보고 코로 향을 맡고 마지막으로 맛을 느끼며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